슈퍼푸드 하면 떠오르는 꿀. 한의학에서는 오래전부터 꿀을 백미리라는 이름의 약재로 기를 돋구고 통증을 완화하고 신경을 안정시키기 위한 효능을 위해서 쓰여왔다고 합니다. 고대 그리스에서는 꿀을 신의 음식이라 불렀으며 의사들이 꿀의 건강 효능을 강조했습니다. 히포크라테스는 꿀을 약용으로 사용하였고 꿀은 다양한 질병 치료에 효과적이라고 믿어졌습니다. 로마 제국에서도 꿀은 귀한 자원으로 전사들이 전투 전에 꿀을 먹어 힘을 얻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단맛을 내는 설탕은 단당류만 있는 것에 비해 꿀은 포도당과 과당, 젖당, 단백질, 사과산, 비타민과 칼륨, 칼슘 등이 들어있으며 여러 영양소가 유효하게 작용한다고 합니다. 벌꿀은 꽃꿀 속에 원래 가지고 있던 비타민, 미네랄, 아미노산 등이 풍부하면서도 몸에 좋은 효능이 많은 꿀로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좋은 꿀은 우리 집 피로회복제, 우리 집 변비약, 우리 집 숙취해소제로 잘 알려져 있지요. 하지만 이런 꿀도 상성이 중요하여 어떤 음식을 먹는지에 따라 독이 될 수도 있고 보약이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꿀과 함께 먹으면 최상의 궁합으로 보약이 되는 음식 세 가지와 몸의 흡수를 최대치로 해주는 레시피 그리고 주의사항까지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의 백이십 세까지 튼튼하게 건강을 응원하며 오늘의 건강이온다 시작하겠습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식품 첫 번째, 꿀마늘입니다. 마늘은 원래 면역력과 원기회복에 큰 도움을 주는 음식이지만 꿀과 함께 먹으면 최고궁합의 음식이 됩니다. 마늘의 알싸한 매운맛의 원인이 바로 알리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알리신은 강력한 살균, 항균 작용을 하여 식중독균을 죽이고 위궤양을 유발하는 헬리코박터 파이로리균까지 죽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타임지는 알리신이 페니실린보다 더 강한 항생제라고 소개되었을 정도입니다. 또한 알리신은 소화를 돕고 면역력도 높이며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효능을 가지고 있죠. 하지만 자주 챙겨 먹기엔 매운맛과 냄새 때문에 항상 먹기엔 다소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꿀과 함께 곁들여 먹는 것인데요. 이 방법은 꿀의 달콤함이 마늘의 매운맛, 알싸한 맛을 잡아주고 부담 없이 꾸준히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단지 매운맛을 잡아줘서 먹기 편하다는 이유 하나로 꿀과의 최고의 궁합이라고 한 걸까요? 당연히 아닙니다. 꿀마늘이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이 되는 음식으로 선정된 이유는 바로 알리티아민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속의 티아민 성분과 마늘 속의 알리신 성분이 합쳐져 강력한 피로 회복과 정력 증강제가 됩니다. 그리고 이 알리티아민은 마늘과 꿀 단독으로 섭취하여 알리신과 티아민을 흡수하는 것보다 십에서 스무 배 더 높은 체내 흡수율을 자랑합니다. 이 알리티아민을 가지고 만든 영양제가 바로 누구나 들어보셨을 아로나민이라는 영양제인데요.
원래 이 아로나민은 일본의 아리나민이라는 영양제가 원조로서 알리신과 티아민을 합친 말이라고 하네요. 이처럼 알리티아민이란 성분은 피로회복하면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 더 나아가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마늘 주사가 바로 알리티아민에서 더 개량하여 체내 흡수율을 높인 푸르설티아민이 주성분입니다. 하지만 마늘 주사는 병원에 가야 하고 또 비용도 만만치 않은데요. 바로 집에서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꿀마늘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꿀마늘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껍질을 제거한 마늘과 꿀 그리고 소독한 밀폐용기가 필요합니다. 첫째, 껍질과 꼭지를 제거한 마늘은 깨끗하게 물로 씻어서 물기를 쫙 빼주세요. 둘째, 마늘을 찜기에 넣고 십 분 불을 끄고 오 분 뜸을 들여주세요. 너무 오래 찌면 물러져서 맛이 없어지니 중간중간 꼭 확인해주세요. 셋째, 키친타올을 깔고 찐 마늘을 펼쳐서 수분을 완전히 없애줍니다. 넷째, 소독한 밀폐용기에 마늘을 담고 꿀이 마늘이 잠길 만큼 부어줍니다. 이제 뚜껑을 덮고 실온에서 이 일 정도 숙성, 냉장 보관으로 일주일 정도 숙성 후에 드시면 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흑마늘처럼 젤리 같은 맛있는 쫀득한 식감으로 변하게 됩니다. 하루 육에서 구 알 정도씩 드시면 집에서 만든 천연 피로회복제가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평소에 술을 자주 드시거나 열이 많은 체질 그리고 당뇨 환자분들은 지속적인 섭취를 자제해 주세요. 오히려 눈이 출혈되거나 혈압, 혈당 스파이크 증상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체질과 현재 나의 상태에 따라 섭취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식품 두 번째, 꿀생강입니다. 환절기 가을 날씨 기침하고 가래 끊는 분들 계신가요? 이 생강은 한의학에서 온폐화음이라고 하여 찬 공기가 코를 통해서 바로 들어오면 냉하기 때문에 기관지 근육이 수축하면서 기침을 하게 되는 것인데, 폐기관지로 가는 혈류를 촉진시키고 냉해서 물처럼 생기는 묽은 가래를 말려주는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생강 속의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강력한 항염증 성분 덕분인데요. 이 성분들은 염증을 줄이고 호흡기 점막의 자극을 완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생강은 진통과 해열작용이 탁월하여 열을 동반한 감기에 걸린 경우 열을 낮추고 통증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여기에 꿀과 같이 곁들여 먹으면 먹기에도 부담이 없을 뿐더러 꿀이 건조한 호흡기 점막을 보습하는 작용을 하며 꿀과 생강이 만나 폐를 따뜻하고 촉촉하게 만들어서 만성 기침의 보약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꿀생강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준비물은 생강, 꿀, 소독된 밀폐된 용기입니다. 첫째, 생강을 깨끗이 씻어 물기를 완전히 제거해주세요.
둘째, 생강을 얇게 편채로 썰어주세요. 셋째, 소독된 밀폐용기에 편생강을 담고 꿀을 천천히 부어줍니다. 비율은 생강 일, 꿀은 일 점 이 비율로 해주세요. 약 한 달 정도 냉장고에서 숙성한 뒤 따뜻한 물에 조금씩 섞어서 맛있는 차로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주의사항. 생강은 혈압을 상승시키고 혈액 응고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고혈압 환자들은 조심해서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생강은 기를 발산한다고 하여 저녁에 먹으면 불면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하니 아침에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식품 세 번째, 꿀 계피입니다. 팔다리와 관절 부위가 아프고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 계신가요? 계피는 관절염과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에게 매우 좋은 음식입니다. 계피 속의 시나믹알데하이드가 염증 유발 물질의 생성을 억제하여 염증 반응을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특히 관절염과 같은 만성 염증성 질환에 매우 좋다고 합니다. 또한 생리통처럼 통증을 다스리는 데도 매우 좋다고 합니다. 이 좋은 계피와 꿀을 함께 먹으면 엄청난 시너지 효과가 난다고 하면 믿으시겠어요? 실제로 덴마크의 코펜하겐 대학교에서 이백 명의 관절염 환자를 대상으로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매일 아침 꿀 한 스푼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따뜻한 물에 타서 마시게 하는 것이었는데요. 이 연구에 따르면 꿀과 계피를 섞어서 섭취하게 했더니 일주일 안에 일흔세 명의 통증이 개선되었고 한 달 후에는 예전에는 걷거나 움직일 수 없었던 사람들이 통증 없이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고 보고된 바 있습니다. 이 꿀계피는 지금까지 레시피와 다르게 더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준비물은 실론 시나몬 가루, 꿀, 따뜻한 물입니다. 따뜻한 물에 꿀 일 비율과 실론 시나몬 가루 영 점 오 비율로 취향에 맞춰 섞어 드시면 됩니다. 참 쉽지요? 하루에 한 잔 정도씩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매우 중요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꼭 계피가루는 실론 시나몬 가루로 사용하셔야 합니다. 베트남 시나몬 계피를 매일 드실 경우 간 손상과 구내염 유발 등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나중에 이 내용으로 자세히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은 꿀과 함께 먹으면 보약되는 음식 세 가지를 알아보았는데요. 만드는 법도 간단하니 집에서 꼭 만들어서 꾸준히 드셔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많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유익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정 댓글을 보시면 건강을 위한 또 다른 영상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건강이온다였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